단신입니다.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베트남 하노이에서 이화코이카 국제학 석사학위과정 동창회 및 국제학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동창회는 작년 이월 탄자니아에서 열린 데 이어 두 번째로 올해 한국 베트남 수교 이십 주년을 기념해 열렸습니다. 지난 오일 이씨씨 다목적홀과 이삼봉홀에서 이천십이 학년도 대학원 페어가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이천십삼 년도에 신설될 건축공학과와 사회복지학과, 제약산업학과를 포함해 일반대학원 쉰다섯 개 학부, 전문대학원 다섯 개 학부, 특수대학원 한 개 학부가 참여했습니다. 십일월 말 모집할 교환학생을 위한 국제교류 프로그램 설명회가 삼십일일 국제교육관 엘지 컨벤션홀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설명회에서는 교환학생 선발을 비롯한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할 예정입니다. 시월 구일 중앙도서관 이 층 홀에서 도서관 전자정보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다양한 전자정보를 직접 체험하고 학술 전자정보 부스 이용 방법을 확인하는 스탬프 찍기 행사, 후기 작성 이벤트 등이 진행됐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방송국 이유비에스에서는 정규방송으로 이화뉴스, 다큐멘터리 이화를 만나다, 인터뷰 프로그램 자랑스런 이화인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뉴스와 다큐멘터리 영상은 EUBS 홈페이지에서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EUBS 트위터와 페이스북을 통해 다양한 뉴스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이화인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추석이 지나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차근차근 준비해 모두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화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